안녕하세요, 아셀이에요. 오늘은 거의 세 달 전에 산 건데 지금에서야 리뷰를 하는 거거든요. 오늘은 곰팡이 제거젤이라고 해야 되나? 그게 그때 당시에 광고가 미친 듯이 나왔었어요, 진짜. 막 후기가 뭐 엄청나게 많은데 오 점 만점에 사 점 구 점이었다고 해서 나왔었거든요. 엄청 쉽고 시공할 필요도 없고 그냥 젤을 이렇게 줄눈 사이에다 이렇게 바르면, 줄눈에다 바르면 그냥 다시 새 것처럼 이렇게 변하는 거예요. 그거에 또 혹해가지고 그때 샀었는데 이게 이제 그거를 해놓고 거의 한 시간인가 시간을 좀 둬야 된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저는 일 갔다가 바로 오자마자 씻는 편이거든요. 씻고 밥 먹고 하다 보니까 그걸 할 시간이 없어가지고 삼 개월을 <laughs> 미뤘거든요. 이천십구 년 십일월 사일날 샀어요. 이천십구 년 십일월 사일날 샀는데 오늘 이천이십 년 이월 십일일 날에 리뷰를 합니다. 자, 한번 뜯어볼게요. 제가 분명 한 개만 샀던 것 같은데 엄청 크게 왔어요. 원래 가격은 만 칠천팔백 원인데 사십사 퍼센트 할인을 해서 구천구백 원에 샀고요. 어, 택배는 이천오백 원을 내가지고 총합해서 만 이천사백 원에 네, 사게 되었습니다. 일단 뜯어볼게요. 엄청 조그맣게 나와있던데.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요거는 꼭 뜯으셔야 돼요. 운송장 번호 꼭 뜯어서 버리세요. 짜란. 박스가 엄청 큰데 이렇게 내용물이 어, 생각보다 커요. 저 진짜 조그말 줄 알았거든요. 왜냐면 여기서 엄청 요만하게 나와가지고 저거를 구천구백 원에 막 이랬단 말이에요. 근데 어, 생각보다 크네요. 근데 이거 잘못하면은 폼클렌징이랑 헷갈릴 수도 있겠다. 아이고. 아, 헷갈릴 순 없네요. 죄송해요. 자, 어, 생각보다 엄청 커요. 그쵸? 엄청 큽니다. 이렇게 제 손보다 커가지고. 여기 오늘 습관이라는 곳에서 나왔거든요. 사용 방법 일. 사용할 곳의 물기를 완전히 제거해 주십시오. 이. 제품 뚜껑을 열고 용기를 눌러서 곰팡이가 발생한 곳에 약 삼 밀리미터 두께로 젤을 도포해 주십시오. 삼. 약 두세 시간 방치 후 물로 깨끗이 씻어내 주십시오. 그래요. 두세 시간이어가 제가 못했어요. 이 영상을 찍을까 말까. 난 가자마자 씻어야 되는데 <laughs> 이래가지고 안 찍으려다가 더 이상 미루면 진짜 안 할 것 같아서 네, 오늘 해볼게요. 지금 시간이 거의 일곱 시 다 됐거든요. 여섯 시 사십 분이거든요. 일단 그러면 저는 이제 씻을 수 있는 시간이 넉넉 잡아서 세 시간으로 두 시간 반만 해볼까요? 여기서 두세 시간이라고 나왔으니까 두 시간 반을 해도 저는 아홉 시 반에 씻을 수가 있는 거예요. 어머나 세상에, 너무 힘드네요. <laughs> 일단 이게 만약에 좋으면 여기서 다섯 개를 사면 세 개를 더 주는 그게 있더라고요. 그렇게 하면 이제 육십오 퍼센트 할인이어가지고 사만 구천오백 원에 판매를 하더라고요. 만약에 이게 좋으면 그거 사가지고 저 화장실 다 바꿔버리려고요. 그러니까 저희 집도 아닌데다가 화장실이 오래, 오래돼가지고 진짜 곰팡이 장난 없거든요. 심지어 창문이 없어요. 같이 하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꼭 창문 있는 곳으로 가세요. 화장실에 꼭 창문이 있어요. 진짜 조금 해도 돼요. 코딱지만 하면 되니까 화장실에 꼭 창문이 있어야 돼요. 창문이 없으니까 너무 습해가지고 곰팡이가 너무 잘 쓰는 것 같거든요. 여기서 진짜 이렇게 냅두면 쇼롱 해가지고 바로 없어지는 거예요. 이거 짱이지 않아요, 진짜? 만약 이대로라면 짱이야. 근데 이게 손으로 닿으면 안 된대요. 손으로 닿았을 경우에는 안 좋다고 나와 있어가지고 고무장갑 끼고 하라고 나오거든요. 제가 이제 한번 가보도록 할까요? 이제 하다 하다 우리 <laughs> 화장실까지 <laughs> 보여주게 됐는데 제가 한번 가가 정말 되는지 이거 녹화도 할 거예요. 녹화도 할 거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될 거예요. 조작 아닙니다. <laughs> 여러분 보시면 이렇게 화장실이 좀 심각하게 많이 더러워요. <laughs> 보시면 곰팡이 장난 아니거든요, 진짜. 이게 모든 곳이 다 그래요. 다. 그리고 특히나 제일 심한 곳이 여기. 아, 진짜 심하죠? 진짜 너무 역대급 아닌가요? 보시면 이렇게 완전 곰팡이 너무 심해요, 진짜로. 제가 여기를 모든 부분을 다 할 수는 없고 일정 부분만 좀 요쪽, 요쪽에 가장, 가장자리만 한번 해볼게요. 가장자리랑 얼만큼 사용이 가능한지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일단 여러분 지금 사십육 분인데 오십 분부터 시작을 할 것 같거든요. 이렇게 꼭 껴주세요. 껴주시고 퇴근하자마자 뭐 물을 쓴 게 아니라서 엄청나게 말라 있어요. 물기가 완전히 없는 상태예요. 근데 삼 밀리미터 두께라고 했는데 그건 잘 모르겠고 이렇게 빼주세요.
자, 시작을 해보겠습니다. 좀 더 잘 보이게. 보시면 이렇게 지금 해놨거든요. 잘 안 보이시죠? 이렇게 해야 되나, 여기서? 지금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 칸까지 했거든요. 더 해볼게요. 여기까지. 옆부분도 거의 다 썼나? 벌써? 일단 조금 더 남아가지고 조금 더 해볼게요. 일단 요렇게 했거든요. 더 이상 이제 안 나와요. 이게 지금 몇 칸 했냐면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. 마흔네 칸하고 여기 양옆에 했거든요. 일단 되는지 제가 타임랩스로 찍어가지고 보여드릴게요. 지금 시간이 여섯 시 오십이 분이니까 두 시간 반 정도 후에 올게요. 아홉 시 이십 분이거든요. 딱 두 시간 반 정도 됐어요. 보시면 진짜 신기한 게 왜 여기는 왜 안 된 거지? 그리고 여긴 되게 잘 됐어요, 지금. 여긴 엄청 잘 됐고 완전 차이 나는 거 보이세요? 보시면 여기까지가 한 곳, 여기서부터 안 한 곳. 완전 차이 난다. 여기도 여기까지가 한 곳, 여기가 안 한 곳. 야, 진짜 신기하다 이거. 근데 왜, 왜 여긴 안 될까요? 왜? 왜 이유가 뭐지? 일단은 물로 헹구라 그랬거든요? 물로 씻으라 했으니까 볼게요. 이렇게.
아니, 줄눈이 안 되는 줄 알았으면 그냥 여기만 했지. <laughs> 그럼 물로 헹궜으니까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. 일단 다시. 어, 방금 전에 두 시간 반 정도 있다가 왔거든요. 그 사이에 밥 먹고 영화 보고 청소하고 이렇게 해서 왔는데 일단 진짜 신기해요. 진짜 되긴 돼요. 되는데 왜 줄눈 사이에는 안 될까요? 아, 난 그거 되게 궁금하네. 똑같은 실리콘 아닌가? 그리고 요 정도 쓰는데 제가 줄눈까지 해서 많은 부분은 하지는 못했어요. 근데 만약에 줄눈 그 사이사이를 안 했으면 그래도 한 두 면 정도는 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거든요. 일단 그 향이 그냥, 그냥 락스 향이더라고요. 그냥 락스 향인 것 같아요. 일단 구천구백 원 치고는 괜찮은 것 같아요. 막 제가 처음 해봐서 사이사이도 막 완전 깔끔하게 되지는 않았거든요. 근데도 초보자가 하기엔 진짜 쉬워요. 근데 한 번 이게 양이 되게 많은 줄 알았는데 백이십 밀리리터여서 되게 많은 줄 알았는데 안 많네요. 젤이어서 그런가? 저는 괜찮아요. 저는 네, 또 사서 쓸 것 같아요. 나는 화장실 자체가 정말 다시 깔끔해졌으면 좋겠다. 새로 시공한 것처럼. 그리고 난 줄눈 사이사이도 다, 다 깔끔해졌으면 좋겠다. 나 하시는 분들한테 추천하지 않아요. 근데 시공업자로 부르기 조금 그렇다. 그리고 시공, 자-, 시공 자체 하면 정말 깔끔하겠지만 그 정도까지 바라지 않고 그냥 너무 지저분한 것만 안 보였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, 비용이 많이 안 들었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도 전 추천해드려요. 요, 요, 요 분들은. 제가 이제 영상을, 요거에 대한 영상은 더 안 찍겠지만 혹시나 제가 이걸 더 사가지고 하게 되면 그 밑에다가 추가적으로 더 정보를 더 써놓을게요. 그거는. 음, 언제가 될지도 모르겠지만 최대한 빠른 시일 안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덤보셀이었어요. 안녕!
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